하늘 보며 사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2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말씀을 보기 전에 광고 하나만 하겠습니다. 내일은 별내고등학교에 주차를 할 수 없는 날입니다. 학교에 시험이 있어요. 국가 시험이 있어서 별내고등학교에 주차하시는 분들은 꼭 별내고등학교가 아닌 다른 곳으로, 초등학교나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주차해 주시고요. 가까운 곳에 있으시면 도보로 오시고 또 함께 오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은 최악의 말은 무엇입니까? 이 말을 들으면 내 마음을 아무리 다스려도 화가 나거나 혹은 상대방에게 싫은 소리를 하는 그런 말 말입니다. 우리가 듣는 말 중에 여러 말들이 우리를 이렇게 화나게 하겠지만, 개만도 못한 사람이라든지 혹은 그 짐승과 관련되어서 비유되는 그런 말들에 대해서는 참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마가복음에 있는 예수님은 어떤 한 여인의 간청에 의하여 간곡하게 부탁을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이 자녀들이 먹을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사람이 있느냐라는 말로 그 여인의 간곡한 부탁에 개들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과는 반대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의 평소에 사람을 대하는 모습과는 다른 모습에 우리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리고 수치심 가득한 개들이라고 하는 표현 속에서 말입니다. 이 여인은 그냥 돌아설 수 있었을 텐데 끝까지 물러서지 않고 예수님에게 간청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동양권 문화에서는 말입니다, 체면을 중시하지 않습니까? 옛말에 비가 와도 양반은 뭐 하지 않아요? 뛰지 않아요. 양반은 물에 빠져도 개헤엄을 치지 않습니다. 유교에 있어서 체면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유교 문화권에 속해 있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체면을 중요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시선으로 본다면 예수님의 대답에 대한 이 여인의 반응 혹은 예수님의 대답, 말, 이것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마가복음 7장 그리고 마태복음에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본문 삼아서 때때로 섭섭하십니까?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1941년 12월 진주만 공격 이후 미국은 일본과 전쟁을 했습니다. 1944년 6월 당시 전쟁의 상황은 처음에는 일본에게 유리했지만 점점 미국이 그 모든 것들을 이제 정복하고 그다음에 일본이 패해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미국이 좀 당황스러웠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과거에 전쟁했던 수많은 나라들, 특별히 독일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이런 사람들과 전쟁을 해보면 처음에는 어떤 광기에 서려서 그들의 하는 모든 행동들이 납득할 수 없는 행동들이었지만, 그러나 전쟁에서 점점 밀리게 되고 그들이 불안감에 쌓이게 되면 포기할 법도 했습니다. 근데 일본은 그들이 분명하게 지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못하는 거예요. 자폭을 하고 끝까지 대항하는 모습을 보고 미국 사람들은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전쟁에 승리하고서라도 일본에 대하여, 특별히 동양권 문화에 대하여 알고자 하는 마음에 특별한 용역, 연구 용역을 부탁을 했습니다. 당시 인류학자였던, 미국의 대표적인 인류학자였던 루스 베네딕트에게 의뢰한 거예요. 일본 사람들의 특성에 대하여, 동양권 사람들의 특성에 대하여 말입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 그녀는 책 국화와 칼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그 내용들이 책으로 출간되고 발표되었습니다. 그녀의 연구 결과 일본과 서구 문화의 차이 하나를 이 수치심의 문화와 죄의식의 문화라고 하는 이 차이를 두었습니다. 수치심의 문화, 서구 문화를 죄의 문화라고 한다면 일본의 문화를 수치심의 문화로 이 베네딕트는 구분을 했습니다. 수치심의 문화에서 최고의 가치는 명예입니다. 죄의식의 문화에서 최고의 가치는 의로움입니다.
수치심은 타인 지향적이기 때문에 우리에 대한 타인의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에 스스로 자신이 잘못했거나 나쁘다라고 느끼는 감정입니다. 반면에 죄의식은 자신의 양심이, 내 안에서 꿈틀거리는 내 양심이 그것을 용납하지 못할 때에 잘못했다라고 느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수치심의 문화는 눈에 보이는 시각적인 요소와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한마디로 말하면 체면 문화 말입니다. 물론 이 베네딕트의 연구 결과가 모든 것이 다 맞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의를 제기할 부분들도 많이 있지만 이것을 통하여 미국 사람들은 이 동양권 일본 사람들에 대하여 이해를 하게 된 것입니다. 수치심 말입니다. 제가 만나본, 많이 만나보지 못했지만 중국 사람들도 이 수치심을 느끼게 될 때에는 엄청난 보복을 하는 듯한 어떤 행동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중국 친구들에게 말입니다. 이 사람, 이 수치심 말입니다. 참을 수 없는 말과 행동으로 나에게 수치심을 줬을 때에 어떤 사람을 자극하는 것은 말할 수 없는 폭발적인 행동을, 반응을 하게끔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잘 알고 계셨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불편한 단어와 어떤 말로 여인을 자극했을지, 왜 그랬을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을 들은 여인은 끝까지 예수님에게서 떨어지지 않고 간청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 보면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두로 지방, 레바논 지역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 시리아 지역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매우 부요한 도시였습니다. 여기에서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하는 말을 보면 이 여인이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대번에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결코 이방인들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여인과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두로 지방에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고 그곳에 갔지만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고 그 가운데 한 여인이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어 달라고 간청하면서 예수님께 나온 상황이었습니다. 여자의 간구에 예수님은 이와 같이 대답하십니다. 7장 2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자녀는 유대인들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개들은 이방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대답에 여자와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당황했음이 틀림없습니다. 개들이라고 하는 표현 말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그 여인을 경멸하시려고 이 표현을 쓰셨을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대교 회당장인 야이로의 딸을 살려준 그 예수님이 말입니다. 아프고 연약한 사람들을 볼 때마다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치료하셨던 그 예수님이 말씀. 왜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이렇게 가혹한 말을 하셨을까? 마태복음은 이 여인을 향하여 가나안 여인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방 여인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15장 24절에는 예수님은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확실한 인종차별입니다. 근데 이 본문을 대하면서 낯설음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말에서 자비를 찾아보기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리와 창기와 함께 음식을 먹으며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가르쳤었던 예수님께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행동에 대하여 여러 가지 해석들로 학자들은 예수님에게 대한 이야기들을 좀 변명해 보려고 시도했습니다. 이런 것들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을 확장하기 위하여 훈련 중이었다라고 하는 해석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그 지역의 속담을 속갯말처럼 중얼거리신 것이다. 실제로 이런 속담이 그 동네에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개라고 말할 때 이것은 큰 들개가 아니라 귀여운 강아지, 실제로 이 단어는 그런 단어라고 해요. 강아지와 같은 반려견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심한 욕을 하신 것은 아니다. 이런 해석들로 예수님의 이야기의 의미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다양한 해석들이 있겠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왜 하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마태복음 15장 22절은 가나안 여자 하나가, 이 여인 말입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 질러 이르되, 소리 질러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 크라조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까마귀가 불쾌한 그 울음소리를 낼 때에 쓰여지는 단어와 같다고 합니다.
계속 이 여인의 울부짖음은 그냥 울부짖음이 아니라 단순하게 도와주소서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괴상한 소리를 낼 만큼 급박하고 간절한 마음이 있는 소리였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제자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라고 이야기하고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듣기가 싫었던지 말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께 외치기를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말해요. 다윗의 자손이여. 이 호칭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말과 가나안 여인이라고 하는 이 말을 통하여 이 두 사람이 간격이 건널 수 없는 간격이 너무도 큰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 것을 통하여 당신이 나를 무시하고 상대하려 하지 않을 거라는 걸 저도 압니다. 내가 가나안 사람이고 이방 사람이고 당신은 유대인이므로 절대로 당신은 나와 상대하지 않을 것을 압니다. 그런 표현이 강하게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이야기를 해요. 굉장한 모성애를 봅니다. 자녀들의 먹을 떡을 개들에게 주는 걸 봤느냐? 라는 그 말의 의미를 듣는다면 너밖에 없냐라고 도망갈 수 있었지만 그 여인은 간절하게 예수님께 간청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딸을 고쳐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외에 다른 하나님 안 도와주실 거면 말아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그런 간절함, 그리고 예수님 외에 누군가도 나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그렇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가복음 7장 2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 많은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님과 이 여인과의 강대강 말입니다. 강대강 큰 긴장을 깨트린 것은 이 여인의 이 말 한마디 때문이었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얻어먹습니다. 자신을 비하하는 표현에 똑같은 방식으로 맞대응하고 되갚아주고자 하는 단어를 쓰지 않고요. 그는 딸을 사랑하는 마음이 예수님께 모욕당한 상처보다 컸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이야말로 자기가 의지할 마지막 희망이라는 생각 때문에 끝까지 놓치지 않는 이 여인의 믿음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강대강으로 팽팽하게 긴장된 순간 가나안 여인은 더 강력하게 소리를 지르는 방식이 아니라 뭐 해요? 자신을 낮추고 무릎을 꿇고 정말 간절하게 주님께 다가서서 애원하는 것입니다. 극한 긴장을 해소하는 것은 강대강이 아닌 것을 우리가 보잖아요. 초기 문집에 있는 이 말 말입니다. 만일 교만과 이기심만 버린다면 대부분의 문제들은 5분 내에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여인의 대답은 이런 것입니다. 기꺼이 개가 되렵니다. 개라면 어떻습니까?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온전한 떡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다만 약간의 부스러기를 할지라도 좋으니 제발 주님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간청 말입니다. 위대한 모성. 때때로 우리는 너무나 작은 상처에 걸려 넘어져 큰 것을 놓치고 또 우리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만나기만 하면 큰 문제에 대한 이야기에 열을 올립니다. 밑도 끝도 없이 이어지는 정치 이야기, 통일 이야기, 세계 평화, 참 대단한 이야기를 우리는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정작 자기 집안 식구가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지, 자기 자녀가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지, 내 부모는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은 어떠한 사정에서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지에 대하여는 관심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도스토옙스키가 했던 그 말 가운데 미성년이라고 한 책에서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온 세상을 사랑하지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은 사랑하지 않는다. 온 세상을 사랑한다고 생각하는 까닭은 말입니다. 그것이 관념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책임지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입니다. 세계 평화를 걱정한다고 해서 내가 그것을 위해 해결하기 위해서 내 목숨을 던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정치의 문제를 이 깊은 골을 해결하기 위해서 애써보지만, 말을 해보지만 그것을 위해서 내가 희생해 볼 필요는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하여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가장 가까운 사람, 친구, 가족, 믿음의 식구들의 이야기에 대하여는 관심이 없는 것은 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희생하고 시간을 내고 물질을 소비하고 또 내 수고를 부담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대하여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누구에게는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헌신할 수 있습니까? 내 자녀, 내 사랑하는 사람의 문제에 대하여 말입니다. 시대 소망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을 어떻게 생각하고 오셨냐면요, 그리스도께서는 이 여인의 사정을 아셨다. 예수께서는 이 여인이 당신을 보기를 사모하고 있음을 아시고 짐짓 이 여자가 있는 길로 오셨던 것이다. 처음부터 예수님은 이 여인을 뭐 하기 위해 왔어요? 만나기 위해 왔어요. 처음부터 예수님은 이 여인의 문제를 뭐 하기 위해 왔어요? 해결해주기 위해 왔어요. 처음부터 예수님은 이 여인의 말을 들어주기 위하여 거기에 와서 그 여인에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참 감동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하여 두로 땅 시돈 여기에 와 있다는 말이에요. 지도를 펼쳐놓고 예수님이 이 말씀 전에 계셨던 게네사렛에서 두로까지를 똑바로 일직선을 그어도 50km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시돈은 두로에서 다시 북쪽으로 40km를 올라가야 되거든요. 90km 말입니다. 90km를 걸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며칠이 걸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이 여인을 아시고 찾아오셨습니다. 이 여인을 그저 하나님이 냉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을 찾아오셔서 그 여인의 믿음을 모든 사람 앞에서 알려줄 필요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시대 소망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는 여러 세기 동안 숨겨져 왔던 진리, 곧 이방인들이 유대인들과 더불어 동료 후사가 되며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될 것이라는 진리에 대한 깊은 오묘를 공개하기를 원하셨다. 이 여인을 고쳐줄 마음을 가지고 계셨고, 그리고 믿음이 더딘 사람들 말입니다. 거기에 함께한 제자들 말입니다. 그들에게 편협한 생각을 고쳐줄 마음으로 주님은 뭐 하시는 거예요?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을 때에 그 여인보다 사실은 더 놀랐던 사람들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이 어떻게 이 말씀을 하십니까? 예수님이 오신 것은 장벽을 쌓기 위해서가 아니라 장벽을 허물기 위해 오셨잖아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기 위해서 오셨지 우리를 거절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 오셨지 우리를 저주하고 벌주고 혼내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로마서 11장 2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로마 교회에 있던 유대계 그리스도인들, 그들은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대박해 시절 쫓겨났다가 고생 끝에 다시 교회로 돌아왔어요. 핍박을 받고 믿음을 따라 살아가다가 피신했다가 교회로 돌아왔어요. 교회로 돌아왔더니 새 신자들이 있는 거예요. 새 신자들을 향하여 그들은 무엇 했을까요? 관용을 베풀었을까요? 아니면 깐깐하게 어떤 잣대를 대고 그 사람들을 율법적으로, 문자적으로 핍박했을까요? 적지 않은 우월감이 핍박을 받은 사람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겸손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약한 믿음의 사람들뿐 아니라 불순종한 유대인들도 버리시지 않는다고 밝히십니다. 오히려 그들이 회개하고 주님의 자비하심을 입게 될 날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새번역 성경에 이 로마서 11장 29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마운 선물과 부르심은 뭐 하지 않는다고요? 철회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자 하는 그 마음은 뭐 하지 않는다고요? 어떠한 경우에도 철회되지 않는다. 아멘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생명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원은 뭐가 됐어요? 허락되어졌습니다. 누구에게도 편견 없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가로막고 있다면, 너는 구원받지 못하고 너는 뭐 하지 못하고 너는 절대로 하나님께 은혜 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로 누군가를 편가르고 벽을 쌓고 있다면 말입니다. 어떠하시겠습니까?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어떤 그 신학자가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전공 과목은 경계선을 가로지르는 거라 그랬어요. 믿는 사람들에게, 그러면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경계선을 가로질러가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한 사진 꽤 보니까 찾아보니까 이 사진을 찾으려고 한 것은 아닌데 찾다 보니까 이것이 한 8년 정도 전에 부산에 있는 어느 초등학교 운동회 때에 달리기 한 장면입니다. 달리다가 2등으로 달리던 아마 왼쪽에서 검은 옷을 입은 이 학생 같아요. 2등으로 달리다가 이 친구가 1등인 친구를 앞서가는데 이 친구가 넘어졌는지 앞에 사람이 넘어졌는지 한 명이 넘어졌습니다. 넘어지고 난 다음에 먼저 뛰어가던 친구가 다시 멈춰서서 이 친구가 많이 다칠 것을 생각하고 부축을 합니다. 뒤따라오던 친구들도 나란히 서서 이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거기에 있는 학부모 심사위원들이 이 5명에게 1등을 주었다라고 하는 이야기. 예수님은 편견이 없으셨습니다. 장벽이 없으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마음으로, 사랑으로, 행동으로 따라가며 사랑하는 우리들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우리에게 있는 이 문제만큼은 주님이 어떻게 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문제를 우리는 어떠한 심정으로 예수님 앞에 내어놓아야 할까요? 어떤 사람을 놓고 말입니다. 그 문제가 아니라 이 문제만큼은 주님이 들어주지 않으실 테니까 내가 고민하고 내가 염려하고 내가 해결해 보아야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문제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여인처럼 작은 부스러기라도 좋으니 주님께서 해결해 주셔야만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라고 고백했던 그 여인처럼 말입니다. 우리 또한 우리의 문제를 우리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먼저 장벽을 치고 주님 앞에 가져가야 할 것을 내 능력과 내 생각과 내 의지로 장벽 치지 말고 주님 앞에 내어놓는 믿음과, 누군가가 저 사람만큼은 내가 사랑할 수 없고 저 사람만큼은 함께 할 수 없고 저 사람과 함께 한다면 차라리 나는 하고 하는 이 마음이 들 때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셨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인정한다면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안식일을 보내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음, 우리에게 그 가난한 여인의 간절하고 심령이 가난했던 그 마음을 허락하심으로 이 안식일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우리의 모든 행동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들이 주님 앞에 간합되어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의 귀한 고백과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오지 않으시겠습니까?
내 믿음이 크도다 라고 하셨던 그 주님은 그 모든 문제를 내어놓을 때에 내 믿음이 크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믿음이 크도다라고 하셨던 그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러한 고백을 듣기를 원하신다는 사실. 이 안식일 우리 모두는 주님이 필요하고 그 주님이 필요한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간절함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고백이 있는 예배와 사랑의 향기가 넘치는 이 안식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